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야고보서 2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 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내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아멘. 오늘날 차별은 큰 이슈입니다. 이것은 여전히 우리 사회의 인종, 종교, 정치, 신체 등 여러 가지 이유로 여러 모양의 차별이 존재하고 있음을 반증하는 겁니다. 차별은 사람이 누구나 동등한 권리, 의무, 자격이 주어져야 한다는 평등에 반하는 개념입니다. 약 2000년 전 차별은 큰 이슈가 될 수 없었습니다. 당시에는 신분, 계층 등에 따른 사람과 사람 사이에 엄격한 구별이 있었습니다. 행위에 따른 심판이 아니라 행위의 주체에 따른 심판이 당연시되는 사회였습니다. 차별에 대해 문제인식을 갖기 시작한 것은 불과 얼마 전입니다. 지난 7월 31일 연합뉴스에 이런 기사가 소개되었습니다. 114년 만에 사과. 흑인 전시 미국 동물원 깊이 후회.
기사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906년 미국 뉴욕주 브롱크스 동물원의 원숭이 우리 안에는 피그미족 청년 오타 벵가가 있었다. 벵가는 오랑우탄과 함께 일주일 동안 철장 속에서 자신을 구경하러 온 수백 명의 관광객들 앞에 섰다. 그는 비인간적인 환경을 견뎌야 했고 우리 밖 자유 시간은 짧았다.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가 이렇습니다. 야고보서가 기록된 당시는 아무도 차별을 문제 삼지 않던 시대였습니다. 아니, 사람들은 차별이 무엇인지조차 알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야고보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먼저 그 하나로 차별을 제시하고 이것을 금했습니다. 본문은 먼저 구체적인 예를 통해 차별이 무엇인지를 설명합니다. 회당 안에서 높은 지위와 부를 상징하는 금가락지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과 남루한, 즉 더러운 옷을 입은 사람을 구별하는 태도가 바로 차별이었습니다. 이어서 차별을 금하는 이유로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들을 귀히 여기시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최고의 법을 주셨음을 제시합니다. 나아가 온 율법이 아닌 그 중에 하나로 인해 범법자로 판정됨을 상기시키면서 말과 행동에 주의를 당부하며 그 무엇보다 더불어 긍휼, 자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범법자로의 구분은 온 율법을 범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단 하나의 위반 여부에 따라 범법자로 결정되었습니다. 즉, 죄인은 모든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하나의 죄를 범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보다 잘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 있어서 소개합니다. 2020년 8월 9일 주일 예배 중에 정한조 목사님을 통해 선포된 말씀의 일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것, 그 한 가지를 하지 않아야 했습니다. 그 열매를 먹는 것은 에덴 동산에서의 모든 삶을 무효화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요나 선지자에게 요구된 결정적 한 가지는 니느웨로 가서 회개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하지 않는 것은 그의 선지자됨을 무너뜨리는 것과 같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는 부족한 한 가지를 내려놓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친밀해질 뿐만 아니라 그런 우리는 가정과 일터, 사회를 더욱 새롭게 하는 통로가 됩니다.
동시대를 사는 크리스천 공동체로서 우리가 지켜야 할 그 하나는 무엇일까요? 크리스천으로서 우리 개인이 지켜야 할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 함께 곰곰이 생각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공동체로서 그 하나, 개인으로서 그 하나가 무엇인지 알고 지키는 건 분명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심판을 이기는 것은 긍휼, 자비라고 소개하면서 끝맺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십자가에 달려 대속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 하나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그 하나, 자비를 베풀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은혜에 힘입어 사는 오늘 우리 삶의 자리에 반짝이고 있는 건 무엇인지 함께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였던 야고보가 서신의 서두에 자신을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은 어쩌면 그의 삶에 인정하기 힘들었던 그 하나였을지도 모릅니다. 육신의 형이었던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는 것, 그것이 그의 삶에는 정말 힘든 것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 그의 삶의 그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라고 인정하기 어려운 것이 아닌 예수님이 베푸신 자비, 그 하나를 말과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공동체의 그 하나, 무엇인지 함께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개인의 그 하나, 그것이 무엇인지를 헤아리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의 주님, 크리스천 공동체로서 한 사람의 크리스천으로서 삼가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 주십시오. 더 이상 그 하나로 인해 죄의 종노릇하는 세속의 삶이 아닌 주님이 베푸신 자비, 이 하나의 종으로서 풍성한 사랑으로 하루하루를 채워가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